나리꽃에 이어 칡꽃, 참싸리꽃, 마타리꽃 등이 짙은 녹음 속에 청량감을 주는 여름산. 계곡가나 등산로 주변 키높이쯤에서 흰 듯 붉은 듯 군데군데에서 눈길을 끄는 꽃이 있는데요. 마치 불가사리처럼 펼쳐진 다섯 갈래의 꽃잎 사이로 길게 내민 하얀 실타래 같은 꽃술이 눈길을 끌어 다가서다 보면 흠칫 누린 듯 구린 듯 딱히 표현하기 힘든 묘한 냄새가 코를 자극하니 이 냄새에서 연유한 이름 바로 누리장나무입니다. 잎과 줄기에서 나는 누리장나무의 냄새는 가죽나무나 딱총나무의 냄새를 응축시킨 듯 더 강한데요. 누린내로 표현되어 이름에 붙어버린 이 냄새는 구린 냄새와 유사한 의미의 역한 냄새로 많이 통용이 되지만 누린내의 사전적 의미는 짐승의 고기에서 나는 기름기의 냄새로 정의되어 있으니 오매불망 고깃국의 이밥이 소원이었던 헛헛한 민초들의 코에는 기분에 따라 구수하게 느껴지기도 했던 모양인지 깨타리, 도나무, 개나무, 개똥나무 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낭구아재가 숲해설사로 성황림을 안내하며 이 나무의 냄새를 맡게 하고 느낌을 물었을 때 저연령대에선 땅콩 냄새가 가장 많았고 중년층에선 고무장갑 냄새, 노년층에선 원기소 냄새라는 응답이 가장 많았는데요. 냄새의 호불호도 시대와 경험에 따라 차이가 많다는 것 외에도 비판적 가시관이 형성된 세대들의 감소된 행복감에 안쓰러움까지 생각하게 되니 그것까진 좀 오바죠. 꽃잎이 펼쳐지기 전 꽃받침에 쌓인 꽃몽우리는 마치 메밀처럼 각이 진 다이아몬드 형태로 연두색에서 연분홍으로 변해가다 붉은색이 짙어지면 꽃받침 사이를 길쭉하게 뚫고 나온 흰색의 꽃잎이 다섯 갈래로 펼쳐지는데 각각의 꽃잎은 좁고 길쭉하며 그보다 더 길게 튀어나온 네 개의 수술 끝자락에 달랑거리는 짙은색 꽃밥이 위태로워 보일 정도입니다. 누리장나무의 꽃은 자가수정을 피하기 위해 암술과 수술이 서로 차이를 두어 성숙하는데요. 네 개의 수술이 먼저 성숙한 꽃밥을 매달고 곤충을 유혹할 때 한 가닥의 암술은 아래로 처져 있다가 수술이 시들어가면 서서히 고개를 드는데 수술이 떨어져 나가 암술만 덩그마니 남아있는 모습은 왠지 어디선가 보았던 데자뷰처럼 익숙한 모습이니 바로 얼마 전 참나리 꽃에서 보았던 조금은 을씨년스러운 광경이죠.
꽃이 지고 난 자리에 맺어진 열매는 가을이 되면서 다시 한번 이목을 끌기 시작하는데요. 5장의 붉은 꽃받침을 배경으로 맺어진 청출어람 눈부신 쪽빛의 열매는 얼핏 청춘보다 아름다운 중년이나 인생 제2의 클라이막스를 안스러이 외치는 인간 세상의 철진한 군상들을 향해 슬그머니 정말로 꽃보다 아름다운 귀부인의 진주반지 같은 열매로 감탄을 자아내게 하는 나무이기도 하죠. 통화식물목 마편초과의 낙엽지는 작은 키나무 누리장나무. 줄기와 잎이 오동나무를 닮아 한자 이름은 냄새나는 오동나무란 뜻으로 취오동이라 불리며 한방에서는 잔가지와 뿌리를 말린 것을 해주상산이라 하여 학질치료와 이뇨, 건위제로 쓰입니다. 낭구아재의 기억 속엔 땔감으로도 새총가달로도 쓸모없는 잡목에 불과했지만 어느 날인가 관사에 사는 선생님 집에 갔다가 또래인 그 집 아들이 건네주던 하얀 플라스틱 통에 노란 알약 모양의 원기소 두 알, 그 맛을 못 잊어 어머니에게 사달라고 조르다 매만 맞았던 오매불망 키 크고 원기 솟고 기운 장사된다는 마법의 그 알약 냄새가 마냥 그립기만 한 나무입니다. 누린내가 난다 하여 누리장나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